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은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찐 최신 문제 칠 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볼게요. 아파트를 제외한 연면적이 팔만 오천입니다. 아, 팔만 오천인 특정 소방 대상물이 있고요. 자, 그리고 천삼백 세대인 아파트가 있습니다. 특정 소방 대상물, 아파트를 제외한 특정 소방 대상물과 요 아파트에 선임해야 되는 소방안전관리 보조자의 총 인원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고려해 주셔야 되는 것은 어, 특정 소방 대상물, 아파트를 제외한 특정 소방, 특정 소방 대상물은 연면적 만 오천 제곱미터 이상일 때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선임해야 되기 때문에 아, 얘는 소방안전관리 보조자 선임을 해야 된다라는 것과 삼백 세대 이상인 아파트에 있어서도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선임해야 되기 때문에 아, 요 아파트에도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를 선임해야 되구나라는 걸 먼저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아파트를 제외한 특정 소방 대상물에서 만 오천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마다 소방안전관리 보조자 한 명을 추가했죠. 따라서 첫 번째 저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는 팔만 오천을 만 오천으로 나눠서 계산해 봤더니 제가 계산값은 적어왔어요. 오 점 육육이 나온다. 자, 두 번째 삼백 세대를 초과할 때마다 어, 안전관리 보조자 한 명 추가하죠. 천삼백 나누기 삼백 계산기 두들겨 봤더니 사 점 삼삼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소수점은 버려주시고 둘을 합쳐주시면 되죠. 소수점 버리면 다섯 명, 소수점 버리면 네 명 더해주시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찐 칠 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